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유월 첫 collocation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혼자 있죠. 우리 주원쌤이 곧 돌아오실 겁니다. 어, 주원쌤이 잠시 강의실로 가셔가지고 우리 친구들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서 지금 갔어요. 지금 아마 어, 이야기를 하고 계, 계시겠죠. 마이크 잠깐 살짝 이렇게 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keep이라는 동사를 가지고 자연스러운 연어, 아, collocation을 공부를 해볼 건데, 뭐 keep도 선생님 진짜 많잖아요. 사실 할 거.
킵 정말 많죠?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자면 collocation이라는 것은 원어민들이 사용을 하는 자연스러운 묶음, 단어 연결이라고 하면 돼.
음, 그치.
연어, 연결어.
그걸 많이 알면 내가 봤을 때 작문을 되게 자연스럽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좀 특이한 어떤 이렇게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표현인데 사전에 찾으면 없는 것들이 많이 처리가 된다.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우리 주원쌤이 안 보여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요렇게, 네, 요렇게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요.
하, 하, 하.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들어가 보실게요.
궁금하다. 너무 오랜만이야.
음, 뭘까? 너무 오랜만이긴 해, 진짜.
음, 그리웠어.
자, 요거 어렵지 않아요. 나 다이어리 쓰는 게 내 습관이야.
그치. 뭐, 그러면 여기서 keep이 도대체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 것인가?
음. 그렇죠. keep을 유지하다라고만 알고 있는 친구들은, 잉? 다이어리 쓰다에 들어가는 건가?
응? 응?
습관이다에 들어가야 되는 건가?
응?
뭔가 애매하죠.
응?
그래서 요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응? 응?
우리 친구들 그 채팅창에다가 얼른 어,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많이 어렵진 않은 거여가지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저 이거 기본반에서도 하, 지난달에는 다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 지금 보고 있는 우리의 친구들이 알 수 있지 않을까.
아, 음흠. 음. <laughs> 어, 보고 있는 친구들이 알 수 있지 않을까.
아, 들.
그렇죠.
네.
다이어리 쓰는 게 내 습관이야. 이것도 일부러 제가 한국어 아시겠지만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표현, 그냥 말투로 썼어요.
음, 음,
그래야지 우리가 쓰라를 했을 때, speaking writing을 했을 때 좀 편안하게 가지 않나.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내 습관은 다이어리 쓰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 그죠?
나의 습관은.
어, 나의 습관이 또 나의 습관은 우리 그러지 않잖아. 내 습관도 아니야. 나의 습관이잖아. 문어체로는. 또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막상 그 표현 쓰려고 그러면 잘 안 와닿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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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자, 한번 우리 친구들 정답을 살펴볼까요?
네. 채팅, 채팅 주세요, 그대로.
네. 어, 걱정하지 말고 주셔요, 주셔요. 괜찮습니다. 자, 정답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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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음흠.
따단. 음, my habit is to keep a diary.
그렇죠. Keep a diary.
<clears throat>
다이어리를 keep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 다이어리를 쓰는 거예요.
그치.
어, 놀랍지? Write a diary가 아니다.
Write 안 돼. <laughs> Write 안 돼.
안 되다. 아, write a diary라고 쓰지 않는다, 말을. 이, 이게 좀 특이한 거죠.
Write diary 금지.
우리가 금지, 금지 주세요. 금지, 금지 딱지 붙여주십시오.
금지.
금지. 그렇죠. 그래서 keep a diary라고 해야지 이제 알아듣는 거지. Write a diary 하면은 음, 음, 안 쓴다는 거.
음,
Write는 write a journal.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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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렇게 쓸 수 있어요. journal 하면은 또 우리가 일기장 정도 나의 약간 어, 속 얘기를 쓰는 그런 일기장도 우리가 journal 이란 단어를 쓰니까요.
그쵸. <clears throat> 그치.
좋아요. 우리 친구?
It is my habit to keep a diary.
어, 그렇게도 얘기했구나.
음, 오케이.
좋아요. 우리 친구 잘했어.
잘했네요.
이것도 it to 가주어 진주어로.
그렇죠, 그렇죠.
아주 잘했어요. 이렇게 해도 좋아요.
음, 그치.
Keep a diary가 포인트였으니까요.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럼 이번 두 번째 갑니다. 도전.
대단.
얘는 항상 이러더라. 이게 꼭 옛날 게 먼저 나오더라고. 그죠?
그니까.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 바로 아하.
어, 약속은 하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어렵지.
하는 것보다 이런 말 꽤 하지 않나, 우리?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계획도 계획을 하는 것보다 계획을 실천하는 게 어렵지.
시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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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그런 거.
그치, 그치, 그치.
그런 느낌.
음,
그래서 약속을 하다도 우리가 한번 해보고, 약속을 지키는 것도 한번 해봐요.
그러네.
일 타 이 피를 제가 노려보았어.
그러네. 아주 좋네요.
괜찮어?
그쵸.
음흠. 또,
약속을 뭐 지켜야 남자다.
어, 그렇지. 약속을 지켜야 남자다.
이런 거.
그때도 막, 사실 약속을 지켜야 여자기도 하고, 또 사람이지.
아, 그렇게. 사람이지.
자기가 한 말을 지켜야 사람이죠. 그죠? 예. 그래서 약속을 하는 것.
그쵸.
그 다음에 비교를 했단 말이죠. 저 비교 표현도 어떻게 할까요?
아, 더 어렵다.
그렇지. 그렇죠.
그러네.
그렇죠.
아, 이게 꽤 굉장히 좀 디자인이 들어간 문장이네요.
네, 꽤 들어갔습니다. 네, 꽤 들어갔습니다.
음.
꽤 들어갔고요. 아, 이거를 그때 당시에 쓴 날짜가 좀 돼갖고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의도는 그랬어. 의도는 약속을 하다와 지키다를 둘 다.
아, 그치, 그치. 넣고 비교급을 보여주며
어, 어, 그렇죠. 거기까지도 생각을 했었다. 예. 뭐, 기억은 안 납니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
네, 여러분. 어, 창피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채팅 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거를 지금 녹화 강의로 듣고 있는 친구들은, 아, 지금은 아마 지금 유월 현재, 유월 첫째 주 현재에는 피디에프 파일이 없겠지만 아마 이번 달 말, 유월이 지나면 여러분들 다 피디에프 파일이 있을 거예요.
그럼. 음, 음.
그럼 거기다 작성을 하면서, 예, 글을 쓰면서 지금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쵸.
지금 글을 쓰시면서.
음. 어, keeping a promise is harder than making a promise.
오, 어, 지금 포인트를 좀 이- 이해한 게, 한 게 딱 보여요.
그쵸?
좋아요, 좋아요.
일단 문장에서 주어 자리에 동명사를 썼다는 점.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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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고. 그리고 비교도 잘했고, 그 다음에 make a promise.
음흠. Make a promise.
이거죠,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걸 이 to가 주어로 했긴 했어요.
아하. 아, 좋네요. 음, 음.
예. 그래서 it is more difficult to keep a promise than to make a promise.
음, 그치. 왜냐면 이- 뭔가 지금 이게 keep a promise도 있고 make a promise도 있고 덩치가 크다 보니까 뒤로 이렇게 진주어로 보내면 더 깔끔하지 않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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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It is 형용사 성질 to 동작.
그렇게도 볼 수 있겠다. 음, 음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keep a promise, make a promise. 이거 두 가지 다, 어, 좀 외워주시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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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속하자, make a promise 하자.
그렇지.
너 왜 약속 안 지키니? Keep a promise 해.
그렇지.
이렇게. 좋아요.
너무 좋네요.
아주 잘하셨어요. 우리 지금 한 분씩 정답이 지금 쭉쭉쭉 나오고 있고요.
음,
자, 이번에는요. 아, 요거.
음, 너 내 비밀 지켜줄 수 있어?
그치. 이거 비밀인데. 어, 눈이 너무 희번뜩했어. 너무 무서운데?
무슨 비밀일까?
그러니까 무슨 비밀이지? 우리 비밀을 하나씩 고백해볼까? 우리 친구들 지금 어, 어 지금 아, 어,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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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치? 어, 비밀. 여기다가
어, 친구들의 비밀 말고요.
아, 우리, 우리, 비밀.
<laughs> 우리 우리 걸 공유하죠. 뭐 여- 우리 친구들 지금 그 너 내 비밀 지켜줄 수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질문 의문문 한번 쓰는 동안 해볼게요.
아, 쓰는 동안, 음, 음,
저는 사실 나쁜 짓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이거 이 내용을 한 삼 년 전까지 수업 시간에 얘기를 했었고요.
뭐죠?
그다음부터는 안 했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무슨 나쁜 짓.
일단 때는 바야흐로 제가 방년 십일 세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아, 온 가족이 다른 친구, 다른 친구 가족들하고 같이 포천에 있는 모 가든에 놀러 갔어요. 그때는 포천에 그 무슨 갈비집, 그리고 계곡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는 게 그 당시 되게, 어, 좀 그런 유행이었어, 우리 때.
아,
그 부모님도 거기 갔는데, 그 계곡이다 보니까 여러분, 거기에 개구리가 많았어요.
아, 어? 네.
<laughs> 벌써 느낌이 오죠? 아, 그리고 이제 거기에 알도 많고, 알도 많고, 올챙이 뭐 수루 빽빽. 그리고 이제 고기를 실컷 먹었으니까 우리를 이제 계곡바, 계곡에다가 튜브를 끼워가지고 이제 던져놓으셨죠.
어? 그치, 그치, 그치. 아, 귀여워.
어른들은 이제 계속 안에서 약주를 좀 하셨고요.
그치, 그치, 그치.
거기가 이제 자고 갈 수 있는 그런 그거였어요.
음, 방갈로처럼.
음식점과 그 위층에 숙소가 있는. 아, 그렇게 예쁜 것도 아니었어. 그냥 주택인데 계곡이 끼어져 있고 여기에 뭐 상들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가 나무로 된 집인데 일 층이 그냥 가게고 이 층, 삼 층을 이렇게 자실 분들은 잘 수 있게끔 하는 약간 펜션 같은 요즘 말론?
아, 우와. 음, 우와. 우와. 오,
근데 이제 올챙이를 잔뜩 잡았지.
올챙이를.
얼만큼 잡았냐면 페트병 하나를 꽉 채워 잡았어요, 제가.
네.
이런 페트병 이만한 거.
네.
꼬리를 못 움직여. 너무 많이 잡아서 애들이 하면 옆에 있는 애를 쳐.
어떡해.
그 정도로 내가 좀 많이 잡았는데 이렇게 하면 되게, 나 아직도 기억이 나.
아.
이렇게 하면 그냥 열 마리. 막 이렇게 잡혔어. 근데 집에 가야 되는데 어 이거를 놓고 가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풀어주면 됐잖아.
네. 네네.
근데 그냥 풀어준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반쯤 풀어줬는데 방년 십일 세라는 개념이 없었음을 기억함.
네네.
그 그때 어른들이 드시던 약주가 동동주였는데 <laughs> 항아리 동동주 요만한 거에다가 제가 조금 넣었죠. 근데 그 넣었는데 그거를 다 드신 자리였어. 그러니까 어른들이 싹 빠진 자리였는데 이제 거기다가 아 그렇게 무개념하게 하여튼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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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 나이 때는 어쩔 수가
라고 하지만 어쨌든 나 아무 생각 그 왜 그랬는지 모르겠냐 아무 생각 없이 그랬는데 아, 다 드신 줄 알았는데 어떤 아버님께서 그거를 한 국자 떠서 아니 한 국자 떠서 드시는 거예요.
봤어. 잠깐만, 잠깐만. 어, 제
항아리 동동주에 남은 동동주에 내가 올챙이를 그러니까 올챙이를 한 올챙이를
동동주가 거기다 올챙이를 풀었다고요? 아, 나는 지금 쌤이 올챙이 페트병에 동동주를 조금 넣었다는 줄 알았어.
아니 아니야 그 반대야.
얘네가 취해서 광란의 파티를 할 수 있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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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올챙이는 반, 반 이상 이미 다시 배울에 풀어줬어.
아, 아, 그 와중에.
엄마가 당장 어, 엄마가 당장 풀어라. 그래가지고 그거 가져갈 생각도 하지 마. 우리 집 개구리 밭 된다. 이래가지고 진짜 개구리가 투투투투 나올 정도로 올챙이가 했는데 요만치 남았어.
어, 어, 음, 어.
그 요걸 사실 내가 가져가고 싶었어.
아, 올챙이를.
올챙이를. 근데 엄마가 그거 마저 버리래. 왜 부해가 난다 그랬을까? 하여튼 그래갖고 동동주에다가 좀 풀었죠.
그치, 그치, 그치. 근데 그 드셨던 거야?
그거를 그 동동주를 떠서 드셨어. 그거를 영원히 비밀로 하고 있습니다. 그, 그 아버님은 아빠 친구분이신데 제가 그 아저씨한테 아직도 얘기를 못했어요.
살아계시죠?
아유, 그럼요.
<laughs> 건강.
건강하십니다. 건강하십니다.
건강, 올챙이 덕분일 수도 있어.
스태미나가 훌륭했을 수도 있어요. 예.
응, 응.
어쨌든 저의 비밀은 그렇습니다.
너무 재밌다, 쌤.
그죠? 이상한 짓 많이 했어.
어.
한두 개가 아닌데.
우리끼리만 해.
아, 그래. 이렇게 우리끼리만 알고 있어야 돼.
지켜. 비밀 지켜줘.
그렇죠, 그렇죠. 우리 답은요. Can you keep my secret?
Can you keep my secret?
아, 좋아요.
두, 두 친구 다.
음, 어, 그 두 친구요?
네.
어, 그러네. 좋았어. 아, 저의 인성은 조금 음, 들켰지만 그래도 <laughs> 정답은
아, 우리 대동단결했다.
그렇죠. Can you keep my secret?
음.
완벽했습니다. 좋아요.
좋아.
아, 우리 주원쌤 비밀을 듣고 싶지만 그 비밀은 다음 시간에 한번.
네. 쌤이 이미 아는 비밀인데.
나 여러 개 알아. 쌤 거 좀 여러 개. 쌤 사실 되게 충격적이야. 나는 내가 인성이 문제지만, 여러분 나는 인성이 문제인데 우리 주원쌤은 약간 그 스토리가 굉장히, 굉장히 이거는 라디오 사연에 보내야 돼요. 어, 저는 그냥 인성이 나쁜 애로 끝나요. 근데 <laughs> 우리 주원쌤은 이건 라디오에서 다뤄야 돼, 소재로.
아, 나는, 나는 지금 말하려고 했던 거는 내 신체에 관한 거였어.
응. 어, 신체에 관한 거?
내 신체와 관련된 행동.
아, 뭐 이거? 아니, 춤추는 거?
아니, 아니. 그건 비밀이 아니지.
아, 그치, 비밀 아니지. 어, 뭐지, 뭐지?
쌤은 알지만 아이들은 절대 알 수 없네.
어.
그래서 지금 그걸 어떻게 하지? 말을 해야 돼, 말아야 돼.
아, 말하고 싶으면 말해요. 우리 비밀을 다 밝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뭐야, 뭐야.
제가 사실은 여러분만 아셔야 돼요.
어.
지금 여기 다섯 명이 있죠?
어. 이거 녹화로 어차피 퍼뜨릴 거긴 한데.
그러니까 우리 일, 그거 보는 사람까지 해서 <laughs> 그, 그렇게만 알고 있어.
어, 어, 어.
코 파는 걸 좋아해.
<laughs> 밝히지 말라고. 이건 내가 알고 있던 거야. 이건 내가 알고 있었어요. 우리 주원쌤은 동굴 탐험을 되게 좋아하십니다. 동굴 탐험을.
이제 애들이 날 싫어하겠지?
그치. 이제 주원쌤이 주는 유인물은 좀 피해서 받겠지. 제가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걸 직장에서 하진 않고요.
네네네.
댁에서. <laughs> 댁에서 어, 꼭, 꼭, 꼭 그 코 청소를 하고 주무신대요.
네네. 편한 곳.
난 그게 되게 놀랬는데, 어, 난 솔직히 놀랬거든. 아, 그렇게 동굴을 자주 탐험을 하시는 분이 또 있을까? 어, 근데 굉장히 좋아해, 또 그걸.
나는 오히려 반대로 놀랐어.
어떻게 그걸 청소를 매일 하지 않느냐.
안 하지? <laughs>
그러니까 약간, 약간 귀를 매일 파는 거랑 비슷한 거야, 쌤의 입장에서는.
정말 미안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뭐, 직장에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는 거.
네네.
예, 소문, 네, 그런 일은 없다.
유인, 유인물에 절대. 네.
유니콘처럼 전달되고 있습니다.
네.
하, 자, 다시 돌아옵시다.
다음 문제. 네.
네네. 아, <laughs> 뭔지 모르지만 침착해.
나, 나. 뭔지 모르지만이란 말 되게 좋다.
그쵸? 우리 뭔지 모르지만이란 말 하잖아.
어.
야, 뭔지 모르겠지만, 야, 진정해.
뭔지 모르는데, 어,
야, 왜 그래, 왜 그래. 뭔지 모르겠지만 좀, 좀 가라앉혀.
음, 음, 음. 그치, 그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치.
야, 뭔지 모르겠지만 쟤 되게 기뻐 보인다? 이런 말 노렸죠.
어, 맞아, 맞아, 맞아. 노렸네, 노렸네.
이 말은 어떻게 쓸 것인가? 우리 친구들 또 궁금합니다.
그치, 우리 항상, 한창.
음, 음. 한창 얘기 중이구나. 이게 녹화, 저기, 이게 약간 버퍼링이 있어요. 그래서 제 이야기가 끝났는데, 이제 여러분 지금 이제서 보거든요. 한 십 초 정도 버퍼링이 늘 있나 봐. 어.
이제 다시 심각해졌나?
음. 아닌 것 같아. 이제, 이제, 이제 얘기할 건가 봐. <laughs> 너무 웃겨. 근데 과연, 그지, 뭔지 모르지만 지금 관건이야.
뭔지 모르지만. 침착해는 또 명령문이겠네요.
어, 그렇겠죠?
음.
자, 답안을 작성한 지가 좀 오래돼서.
음.
예, 그럴 수 있겠습니다. 그럴 수 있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그리고 더, 다, 더 다양한 친구들이 좀 도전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해. 그러니까요. 여기 존재하지만 답글을 주지 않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래요. 우리 이따가 만날 건데. 자, 어?
I'm not sure, but keeping 침착 물음 표시 calmness.
Calmness. <laughs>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I'm not sure. 이거는 모르겠지만이라기보다는 내가 확신을 못 하는 거야.
응. Sure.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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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이게 그렇다라고 생각을 못 하는 거지. 어, 어, 어.
그치. I'm not sure는
음? 아이, 귀여워라.
확신 없음.
어, 확신 없습니다. 어, 어. 좋아요. 지금 약간 우리가 헷갈려 하는 것 같으니까 들어가 보지 뭐.
음,
이거입니다.
음, whatever happened.
그렇죠. Whatever happened. 뭔 일인지 모르겠는데 이 말입니다.
음,
Whatever happened. 이거 잘 기억해 주시고 또 이거 happen인데 ed 붙었다고 happened. Happened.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죠? 영어 잘하는 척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뒤를 흐리라고 했잖아.
흘려, 흘려.
그렇지? 잘 생각해봐. 외국 애들이 우리한테 언제 whatever happened 이렇게 얘기해 주냐고. 안 해주잖아. 음가 다 안 따져주잖아. 복수하세요.
복수해, 복수해.
복수하세요. 그래서 whatever happened, please try to keep calm.
음, 음, keep calm.
Keep 이거 있잖아. 그 유명한 그거.
그거 영국,
어, keep calm and 뭐지?
뭐, keep going, keep calm and, 뭐 계속 뭘 하래.
Keep go. 그치? Keep calm and do 뭐 이런 거였나? 뭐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야.
밈이었잖아요, 그거.
그니까요.
그치?
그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calm은 형용사죠, 쌤.
네네네.
음?
그래서 keep calm. Keep calm.
keep 뒤에는 그럼 형용사가 올 수 있겠네요.
올 수 있죠. 올 수 있죠. 올 수 있죠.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거 있잖아.
<clears throat>
조용히 해. Keep quiet.
그치, 그치.
음, 제일 우리가 또 쉽게 하는 거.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여러분, whatever happened 기억하세요.
Whatever happened.
아, whatever happened.
어? Whatever happened? Keep a secret.
그래요. Whatever happened, keep her secret.
내 비밀을, 내 비밀을 꼭 지켜줘야 해.
네, keep her secret 해주세요. <laughs> 자, 이번에 요것도 약간 우리가 많이 쓴 말이야.
음, 남, 아, 그러네?
음.
남자친구가 모든 걸 간섭하려고 해.
우리 간섭하다란 말 진짜 많이 하거든?
진짜 많이 하죠.
그치?
근데 이제 거기서 많이 친구들이 쓰는 게, 아, 많이 쓰는 거 있거든요.
아, 간섭. 음. 음.
Interfere.
아, interfere, intervene.
음, 음.
이런 애들,
뭐, meddle in.
어, 어, 어. 그런 거 많이 하는데, 그게 우리가 쉽게, 물론 interfere 할 수도 있고, intervene 할 수도 있는데, 어, 어.
그런 거. 음. 그죠? 매, meddle은 좀 쓰기도 하고. 음.
근데 이제 그 표현보다 조금 더 쉬운 단어가 있어요.
쉬운 걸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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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훨씬 더 쉽고, 그 단어는 사실은 그 단어 freak이라고 얘기 많이 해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왜 모든 거를 이렇게 좌지우지 하려는, 그렇지, 그렇지.
Control freak.
아, 그 단어를 얘기해버렸어.
Control freak이란 말을 진짜 많이 해요. freak 이라는 게 F R E A K인데 그게 약간 좀 나쁜 말로 하면 미친놈 뭐 이런 거고 어 어 어 뭐 약간 변태, 어 환장하네, 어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
음, 음, 음. 어, 환장했어?
그래서 control freak 이러면 이제 어 완전 막 마음대로 지 맘대로 하는 거를 어 미쳐하는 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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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어 좀 과한 사람 있잖아요. 그쵸, 조종자.
조종하려는 자.
어, 그렇지. 그런 뜻이 되거든요. 자, 한번 해보세요. 남자친구가 모든 걸 간섭을 하려고 해. 좋지 않죠?
진지? 뭐지, 뭐지?
뭘까?
간섭을 하려고 한대.
그치? 간섭을 하려고 해.
모든 거를.
모든 걸, 모든 걸.
아, 쌤이 이 얘기를 왜 했는지 알겠다. 아, <laughs> 이 단어가 들어가는구나.
아, 그렇죠. 그래서 어, 이제 하는 거예요. <laughs> 그치? 그거, 그걸 지금 하는 거였어요.
이건 아래에 뭔가를 놓겠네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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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남자친구가 모든 걸 간섭하려 해. 어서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여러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얘기를 해보세요. 아, 차마 freak에 미친놈이라 쓸 수 없었구나. 환장하네. 이렇게 잘 썼네. 말해봐, 말해봐, 빨리.
우리 여기다가 욕 쓰면 노란 딱지인가?
아, 노란 딱지가 이 유튜브에 붙여주는 거죠? 그 잘못한 사람들.
맞아요.
그래? 그렇겠지?
사실 정확히 몰라.
음. 진- 음흠.
여러분, 채팅 채팅.
뭘까, 뭘까? 모든 걸 간섭하려 해. Keep을 써야 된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잊으면 안 되고, 컨트롤 써야 되고.
음흠. 다 나왔지 뭐.
음.
과연.
뜨든.
좋았어. 답안을 한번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네.
빠밤.
빠밤.
음, my boyfriend likes to keep control of everything 입니다.
음, keep control of.
그렇죠? Keep control.
Keep control of.
Keep control. 어허, keep control. 다 뭔가를 지시하고 하지 마, 해 이런 걸 우리가 keep control 한다고 해요.
음,
근데 이제 컨트롤에 뭐에 대한 컨트롤이냐 하게 되면은 of everything. 모든 것에 대해서 컨트롤 한다.
그치.
음, 이름 좀 싫지.
아, 안 되지.
아, 솔직히 안 되는 거야. 어, 누군가가 여러분을 막 마음대로 컨트롤하려고 할- 하면 좀 거리를 둘 필요가 있어요.
어, 있어.
어, 어, 그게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요즘에는 조금 좀 히- 각박한 사회라서 어떨지 몰라.
맞아. 어, 맞아.
어, 최악의 경우에 그 사람이 컨트롤을 그냥 내 어떤 행동만 아니라 내 목숨을 컨트롤하려고 할 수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막 살고 죽는 게 그의 손에 혹은 그녀의 손에 잡힐 수도 있어요. 요즘에는 여자도 데이트 폭력 진짜 많대요.
그치, 그치. 아, 진짜요?
예, 나, 남자분들이 많이 맞는데요.
어, 어머. 근데 착하다.
그 착한 거지.
사실, 어, 그러니까 마음을 진짜 착하게 먹, 뭐라 그래야 되지?
사실 여자 한, 요거,
마음만 먹으면 당연히 이길 수 있는 그건데.
아, 그지. 아, 그죠. 그죠, 그죠. 더군다나 막 군대 갔다 오면은 군대는 사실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를 배우는 곳이잖아요.
음, 맞아, 맞아.
어떻게 보면. 근데 군대까지 갔다 왔는데도 막 맞고 막.
아유,
근데 때리면 안 된다는 거 아니까. 그분 대단하신 분이지.
음, 진짜 대단하다.
그래서 요즘 많대요. 그래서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뉴스 보면 요즘 너무 무서운 일이 많아. 그죠?
맞아.
자, 이번에 keep control 요거 기억하시고 간섭하지 마. Don't keep control.
우리 친구들 끝까지 아무것도 안 써줬어.
어, 이, 이럴 거야? 자, 이따가 만나요. 오프라인으로. 자, 우리 팀이 계속 점수를 내야 해.
네. 계속 점수를 내야 해.
우리 조금 해지자.
어, 그래. 안녕.
안녕. 우리 팀이 계속 점수를 내야 돼. 점수를 내다.
점수를 내다.
아, 야, 점수 땄어. 우리 팀 점수 계속 따.
계속 따.
어, 축구 보면은 그런 일 많잖아요.
어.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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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음. 점수 따야지. 야, 여기서 점수 냈어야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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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약간, 아, 여기서 뭐, 아, 나 그거 좀 아쉽더라.
쭉 가야지, 뭐 이런 거.
이번에 그 브라질 원정 경기 왔더만.
뭐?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네이마르가 엄청 막 돌아다녀요. 네이마르가 막 에버랜드를 놀러 갔고, 네이마르가 막 클럽을 갔고, 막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 그거를 못 봤어.
오, 오, 오. 선생님 축구 좋아하세요?
어, 축구 보는 건 좋아해요.
아, 아, 아.
할 줄을 전혀 모르니까. 그래도 왜 올- 월드컵 되면은 전 세계 We Are the World 아닙니까?
그건 그래, 맞아. 나도 월드컵은 재밌게 봐.
그쵸. 그죠, 그죠.
응.
K리그도 가끔 봐요.
우와.
K리그도 돌렸다가 재밌으면 봐.
아,
어, K리그 방송해주는 데가 있어요.
아, 정말요?
그리고, 음, 있어요. 케이블이 있어요. 그래서 가끔 봐요. 근데 보, 볼 때, 볼 수 있을 때.
응, 응, 응.
보통 그럴 때 주말밖에 없는 것 같아. 음, 주중에는 좀 우리가 여기 있으니까.
그치. 그치, 그치.
음. 어, 점수를 딴다. 이 얘기를 하거든.
점수를 딴다.
음, 점수를 딴다. 점수를 내다.
아는 단어일 거야.
아는 단어죠.
음.
과연?
뜨듯.
뭘까요?
Oh, my team has to keep scoring.
그렇죠. Scoring. Score 하면은 점수를 내다라는 뜻이야, 원래.
그치.
그래서 이거를 점수, keep scoring. 여기서 score, 여기서 동사로 쓰였다고 봐야 돼요.
그렇죠.
음, 동명사죠. 그러니까 keep scoring.
Keep ing 계속해서 무엇을 하다.
아하. 오, 우리 친구 쳤어요. We have to keep our score.
그러네요.
아, keep our score 해버리면 our score를 지키자.
음, 음흠. 그렇지.
점수를 지키자의 느낌이 더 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음, keep scoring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음,
자, 점수를 내는 거 keep scoring.
음흠, 음흠.
좋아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에 여러분, 얘 마지막.
오, 잠깐 제 자리 좀 봐주실 수 있나요?
음, 저, 자, 자리 좀 봐주실래요? 어, 요거 제 자리인데 좀 해주실래요? 이번에도 알다시피 여러분, 유럽은 소매치기가 엄청 많잖아요.
음흠. 네.
소매치기가 있을 뻔했습니다.
맞아. 쌤이 얘기해줬어.
음, 저는요, 어, 유학하는 기간 내지는 여행하는 어느 나라를 갔어도 저에게 소매치기를 시도한 사람은 없었어요.
맞아.
없어 보이기 때문인가?
아니야.
고마워.
익숙해 보였기 때문이지.
고마워. 사실 막 길도 물어보고. 왜냐면 아무 생각 없어 보여서 그런가 봐.
음, 음,
근데 이번에는 그럴 일이 있을, 있을 만했어. 저 엄마랑 지하철 탔는데 지하철 앞에 웬 애기들 두 명이, 여자애 애기야. 내가 봤을 때 한 중학생 돼. 걔네가 맞고서는 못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머, 저희 어머니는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 우리 날 잡아 당기는데 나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애들과 밀착이 된 거지, 오히려.
음, 음, 음.
그러면서
근데 어떻게 막아요?
이러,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내 앞에 한 명, 여기 한 명 섰어.
음,
그럼 내가 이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이쪽으로도 좀, 좀 막고 어, 이쪽으로 가려고 해도 이쪽으로 좀 막아.
진짜?
어, 어, 내려?
난 그럼, <laughs> 아니?
아, 아, 그렇게 하고 가는구나. 어, 나는 그 나는 근데 사실 거기 난 거기 서 있으려고 그랬어 그냥.
상상으로.
엄, 우리 어머니는 이 이 이 두 아이의 여기 건너편 먼저 들어갔어.
아,
우리 엄마는 뚫고 갔어.
아,
우리 엄마는 대한민국의 아줌마잖아요. 뚫고 가셨지. 그리고 나는 여기 서 있는데 어 이렇게 하다가 어, 엄마 알았어 나 여기 탔으니까 걱정하지 마셔 이러고서는 여길 섰어.
어, 아,
근데 그랬더니 이렇게 밀착이 된 거죠. 앞에 가방이 있었는데.
그치, 그치.
그랬더니 옆에 있던 파리 언니가 Be careful your bag 이러는 거예요.
어, 예뻤을 것 같아.
그래서 에? 하고서 아래를 봤더니 이뻤어 이뻤어.
음.
요즘에는 <laughs> 착한 사람들이 다 이뻐. 마음 이쁘니까. 그래가지고 그 착한 언니가 얘기를 해줬는데 잉 했는데 요만치 열렸더라고. 문이 이게 버클이 요만치 열고 또 열어야 되거든요.
아,
반을 열렸더라고.
어, 근데 다행이다. 열고 또 열어야 되니까.
또 그리고 그게 안 열렸어. 왜냐면 내가 거기에 뭘 빵빵하게 많이 넣어가지고 버클이 빠지질 않아. 뭔지 아시죠?
아,
그런 상태였거든요.
아,
그러니까 얘가 하다가 안 됐던 거지. 그러더니 갑자기 확 내리더라고. 근데 한 명이 또 꼈어요. 내려 문에 꼈어.
껴. 아, 맞다.
문에 꼈어. 그래서 나는 쟤 왜 저러지? 나 그때까지 내가 소매치기를 당했다 생각 못하고 쟤 왜 저러지?
응. 진짜 이게 무슨 일인가 했겠다.
어, 내가 어어어 막 이랬어. 그랬더니 안에 있던 내가 봤을 때는 같은 팀이야. 남자가 문을 탁 열어주더라.
아,
그리고선 이제 도망가게 내비두더라고요.
그래. 근데 그 남자가 좀 수상해.
수상하지. 왜 갑자기 그런?
응, 맞아.
어쨌든 그랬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어, can you keep my seat?
음, Can you keep my seat?
그렇죠.
음, Can you watch to keep my seat?
한번 해봅시다.
이라고 쓴 친구도 있네요.
아, can you watch? 어, 그러면 can you watch my seat?
응, 응, 응.
바로 해줘도 괜찮아요.
그치.
요건요. Do you mind?
응, 음.
아, do you mind? 너, 어, 이 표현도 우리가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거든요.
정말 많이 쓰죠.
Do you mind keeping my place for a moment? uh, for a minute? For a moment?
응,
Keeping my place. Keep my place. 내 자리를 좀 keep 해 주실래요? 이 말이고요.
음, 음.
Seat도 괜찮아요, 여러분. Keep my seat도 괜찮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
Do you mind 하고 물었을 때 대답을 yes 하게 되면은 싫다는 거야.
그치. 그렇죠.
mind를 이렇게 해석하세요. 이거 싫어? 이렇게 기억을 하면 좋아. 어, 이거 싫어?
그치, 그치.
그러면은 어, yes.
어,
그러면 싫어. 이거잖아. 그래서 우린 어떻게 얘기해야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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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at all.
<laughs> Not at all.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전혀 그렇지 않아요.
Never mind.
Never mind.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유럽 가서 물건을 놓고 화장실 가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아, 진짜.
다 가져가. 진짜 완전 다 가져가.
근데 그럼 화장실 어떻게 가?
어, 다 들고 가야 돼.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리를 뺏겨.
그, 그게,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Do you mind keeping my place for a minute?
아, 아.
Because I need to go to the loo. 이렇게 얘기하면 걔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place가 되는구나.
Please가 되는 거죠. 아, place가 되는 거죠.
어, 플- 어, 왜냐면은 내 소지품은 거기 없고, 그냥 내 자리니까.
아, 그쵸. 보통 중요한 소지품 어쨌든 가져가. 뭐, 예, 뭐 노트북을 깔고 있었으면 노트북까지는 안 가져가겠지만 어쨌든 지갑이나 이런 거 핸드폰은 다 가져가고 걔한테 이제 나 잠깐 좀 자리 좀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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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옆 사람도 좀 믿음직한 사람이어야지 딱 봤을 때 쓰리꾼이야.
그치. 그, 그럼 안 되지.
그러면 <laughs> 어, 안 되지, 안 되지. 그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 음.
정말 우리나라 살기 좋아.
그렇죠.
음.
완전 좋죠. 진짜 좋아. 내가 생각했을 때도. 자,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 오늘 keep에 관련한 collocation 연습을 해봤고요.
네.
오늘 우리 친구들이 더 많은 답변을 원했지만 많은 답변이 나오지 않았어.
다음에는 오늘 처음이라서 또 이 친구들은
그래 그래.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익명을 보장된 상태에서 이렇게 어, 안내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럼
자, 오늘 이번 주는요. 이렇게 라이브 유튜브 라이브가 오늘만이고요.
음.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어, 여러분들 요 영상이 끝나고 나면 이게 이제 저장이 되어서 어, 이 영상 내역으로 들어갈 텐데 그 밑에 보면 이번 달 유월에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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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방송을 하는지 거기 나와 있어요.
호호.
그래서 그때 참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음. 여러분 그러면 저는 이제 안녕할게요. 안녕.